닦아야 되나? 닦는 게 있나? 어? 아! 닦아주는 거야. 오! 야, <laughs> 야, 너무 좋아.
Look at me, look at me. One, two, three, four.
자, 오늘 해볼 게임 꼬마 정리 수납 전문가 데모 버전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정리 게임인데요. 저도 요즘 제 과거 영상들을 정리하다 보니까 구독자가 몇 안 되는 학고 유튜버지만 몇 초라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이 계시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더욱 재밌고 신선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룩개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힘을 내라는 의미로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룩겜! 자, 정리하러 한번 들어가 봅시다. 제가 또 정리 그리고 도가 텄는데 일단 챕터를 하나 골라야 되나 보네. 꼬마 정리 수납 전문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모든 물건에는 정답 배치가 없어요. 원하는 위치에 자유롭게 배치해보세요. 모든 물건을 배치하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수납을 하면 되는 건가 본데? 뭔가 규칙이나 이런 건 없나 봐요. 하지만 또 이런 사과나 이런 거 음식들은 여기 또 넣어주고, 이렇게 빵은 여기다가 넣어주고, 아이스크림. 어허. 아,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나 보네. 그냥 여기다 올려주고. 이건 뭐야? 과자야? 이거 냄비는 여기다 놔주고. 뭐야? 아, 이게 계속 생기네? 아하. 어, 이런 건 여기다, 여기다 올려놔도 되잖아. 빵은 여기다 올려놓죠. 일단은 이런 거 냉장고에 넣을 수 있는 거부터 넣자. 캔 여기다 놔주고. 그렇지. 아, 이게 뭔가 규칙은 없나 보네. 컵 이런 건 이쪽에 놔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도너츠, 달걀, 생선 안 들어가. 여기 여기. 그렇지. 컵 여기다 놔주고. 그리고 이것도 치즈 여기다 놔주고. 다 넣은 거 아니야? 여기 또 올려놨잖아. 아, 이게 계속 생기네? 세제. 이게 뭔지 모르겠네. 그리고 이건 잼 같아. 잼 여기다 올려 넣어주고. 주전자 올려놓고, 케찹. 이건 냉장고 여기 있어야지. 요런데. 컵. 컵은 여기 한 곳에 이렇게 정리. 요렇게 요렇게 딱 같은 것끼리. 그리고 여기. 아, 애매하네. 어, 이건 여기다 올려야 되겠다. 같은 것끼리 이렇게. 어. 컵은 여기다 놔둬주고. 세제. 아, 이것도 같은 세제잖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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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들어가야 돼. 조금씩만 더 땡겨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애매하네. 치즈도 일단 다 넣어봐. 다 넣어, 다 넣어. 일단 다 넣으면은 계속 생기네. 어, 일단 여기 올려놔. 빵도 여기다 올려놔. 아, 어, 생선 여기다 놔두자. 햄버거 여기다가. 와, 계속 생겨. 정리를 차곡차곡. 이게 종류들이 이제 보이네. 이런 종류들 같이 모아놔야지.
이렇게. 계란 하나가 되게 애매하네. 또 여기다 놔둬야 되겠다. 그리고 파이 파이 이걸 일단 여기다 넣어봐. 그리고 과자 치우고 냄비, 냄비끼리 이거 냉장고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냉동실에 넣어놔. 모르겠다. 냉동실에 넣어놔. 그리고 선인장은 일단 장식, 화분, 장식. 와, 너무 많은데? 야, 이제 어떻게 넣어? 자리가 없어요. 진짜 딱딱 붙여야 된다 이거. 와, 초집중하게 만드네 이거. 이제 공간 없어. 이거 봐. 수납을 이렇게 한다고? 같은 것끼리. 야, 너무 타이트한데? 컵은 여기다가 이렇게. 아, 보기 좋아. 정리해주고. 수박. 아, 요즘에 수박은 냉동실에도 넣어. 아시죠? 우유도 요즘에 냉동실에 넣는다고. <laughs> 쓰레기통. 잠깐. 그리고 이거는 여기다 넣어주고. 아, 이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근데 이게 보기가 안 좋네. 순서 바꿔. 보기가 안 좋아. 이렇게 딱 붙이고 딱 붙이고, 그리고 이거 딱 붙여주고 딱 붙이고 이렇게. 아, 이 빵 이거 거슬리네 이거. 여기다 넣어놓자. 안 들어가네. 아, 이거 빵 냉장고에 넣어놔. 냉동실. 레몬 요즘에 냉동실에 넣어놓죠. 아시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이거 치즈도 냉, 냉동실. 그렇지. 호박을 였다? 호박 였다 놔두고 이거 여기 있다. 다 된 거 아니야? 아, 이거 쓰레기통 겹치네 이거. 아, 어디다 놔둬야 되나? 쓰레기통 일단 여기다 놔두고 빵을 여기다 놔두고. 아, 애매하다. 어, 잠깐. 레몬 실온 보관, 치즈 실온 보관해. 주전자 냄비 빼봐. 믹서기 여기다 넣고 주전자는 주전자끼리 여기다 놔둬주고 냄비 주, 주전자 주전자 제발 좀 여기다 올려놔? 안되네. 안돼. 아, 뭔가 안 맞나 보네. 아, 근데 여기다가도 넣을 수 있는 건가? 주방 밑에? 세제들을 넣어볼까? 이게 세제가 맞나? 근데 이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넣고 넣고. 오, 공간이 사네. 그럼 그러면은 아, 이게 과자들끼리 뭐하나? 쓰레기통에다 놔두고 넣을만한 게 요런 요런 건 안 들어가. 이런 거 여기다 올려놓고. 어, 됐다. 자, 장면을 사진으로 남겨보세요. 됐다. 그 다음 다음 스테이지. 아이템을 들고 있는 동안 Q 또는 E로 회전하거나 탭키로 각도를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도시락을 싸는 건가 보네. 이렇게 돌려서, 아, 탭. 아하. 일단은 도시락은 또 이쁘게 싸야 돼. 이렇게. 아, 근데 또 이거 파이는 또 파이별로 이렇게 좀 모아주고 싶은데. 쿠키 이렇게 해서 테트리스처럼 이렇게 딱 여기다 넣어주고. 딱 들어간 데 없나? 없네. 이건 뭐야? 버섯? 오이, 당근 요런 거. 채소류, 바나나. 자, 잘하면 들어가. 그렇지. 쿠키. 쿠키만 이렇게 됐다. 그리고 오, 토스트 넣어주고. 이거 뭐야? 이거는 데코. 데코레이션 아니야 이거? 들어가는 곳에 넣어야 돼 이거. 와, 하나 다 들어가네 저거. 야, 이거 봐. 각도 딱 맞아. 하트. 어, 됐다. 그리고 요 고기는, 아, 고기 스테이크. 스테이크 종류 해야 되나? 이거는 뭐 이거 큰데? 아, 이거 여기다 빼야 되겠다. 여기 들어가야 돼. 나와봐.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렇게 각도가 훅훅 바뀌어. 그리고 어? 야, 이건 이렇게 넣어야 되네. 그럼 짜잘한 거 안 들어가. 됐다. 우겨넣어 우겨넣어. 일단 땡기고 있다 있다 이렇게. 어? 안 들어가? 됐다. 토마토들 이거 넣어주고. 야, 이거 여기 아닌데 누가 봐도. 도나츠. 와, 잠깐, 큰 거부터 넣어야 되나? 큰 거? 별 다 먹어주고. 별 저건 뭐 하는 거지? 어머. 야, 좀 심한데? 다 들어간다고 이게? 어? 잠깐만. 이거 여기다 넣어야 되겠네. 이게 동그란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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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나? 이게 김밥 사이즈 딱. 그리고 와, 애매하다. 야, 잔뜩 나왔어. 오이 넣어주고. 오이랑 당근 여기 딱, 이- 딱 들어갈 것 같아. 여기 딱 들어가. 들어가 제발. 아, 아, 다, 다 담아보자. 담아보고 한 번에 정리하자. 야, 이거 큰일 났다. 보이질 않아. 아, 여기다 일단 넣어보자. 와, 이거 어렵네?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 고민을 많이 해야 되네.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네 개 남았어. 쿠키 여기다 넣어보고. 야, 어, 계란. 어, 여기 들어갔다. 이거 두 개 넣을 게 없는데? 아, 일단 이거 쪼, 조그만 거. 토마토랑 사과. 어, 사과 요, 어, 잠깐만. 사과 여기다 넣고. 이거 하나는 들어가. 이제 요 하나. 와, 요 하나. <laughs> 어디 넣어야 되냐? 여기는, 아, 이 모양에 따라서 넣을 만한 게 없네. 아, 이것도 안 들어가 어차피. 그리고 이거를, 아, 어, 여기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다른데 최대한 우겨 넣자. 됐다. 여기다 하나 넣어주고. 오이 같은 거? 제발. 어, 됐다.
그리고 이거 여기 하나 들어가잖아. 그리고 여기. 아, 이거 여기 들어갈 만한 거. 어? 크로와상? 아, 안 들어가. 여기에 들어갈 만한 게 이것도 안 들어가네. 사이즈에 들어, 사이즈에 들어가는 게 버섯인데 이거? 어? 들어, 아, 아, 안 들어가나? <laughs> 진짜. 여기? 어, 들어갔다. 됐다. 오! 다 담았어. 성공! 아, 좋아. 이거 정갈한 거 봐, 이거. 어? 대중 없지만 여기도 공간 좀 비네. 여기다 넣어도 됐네. 아, 나이스. 어? 계속 생기네? 이번엔 동전? 동전 사이즈별로 모아야 되나? 아, 여기 또, 어? 어? 왜? 여기다 계속 싸면 되잖아. 어? 왜 반짝거리는 거. 아, 반짝거리는 게 보이네, 이렇게. 성건 여기다 놔둬야 되나? 그리고 하트. 야, 이거, 이거는, 이건 기분 좋네. 별. 이거 다 먹어주고. 이거 도대체 이거 뭐 하는 거야? 이런 거는 다 이런데 넣어주고. 어, 뭐야, 튕겨나가. 어, 그렇네? 아, 일단은 그러면은 일단 넣어보자. 계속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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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고. 그 다음에 안 돼. 닦아야 되나? 닦는 게 있나? 어? 아! 닦아주는 거야. 오! 야. <laughs> 야, 너무 좋아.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더라. 이 정리 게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좋아, 좋아. 이게 뭔가 좀 자유도는 높네. 아까 보니까 자유도는 좀 높은데. 아, 이것도 닦아야 되겠다. 닦아주고, 닦아주고, 닦아주고. 그럼 이렇게 다 올려주고. 이제 핀. 핀 정리해야 돼. 핀이랑 여기도 돌아가네. 연필은 아니고 여기다 놔두고 단추. 단추들 넣어주고. 야, 근데 이거 또 생기는 거 아니야? 어, 됐다. 아, 깔끔해졌다. 이거 봐. 너무 깔끔해. 성공! 자, 다음 거. 이건 뭐야?
자판기네, 자판기. 자판기. 그러면은 일단은 빵을 한쪽으로 몰아. 컵라면 한쪽으로 몰아. 이거 뭐야? 세제? 이거 뭐야? 이거 포션이야, 세제야? 과자는 여기다가. 이건 뭐야? 도통 모르겠네. 일단 처음엔 다 올려. 다 올려놔, 다 올려놔. 어, 됐다. 여기 옆에 어, 야쿠르트 캔, 과자, 사탕 여기다 넣어. 수박도, 우유, 레몬, 레몬 주스네, 레몬 주스. 마지막 이거는 사과는 여기다 두자. 여기 있다. 어, 아, 김밥, 김밥. 됐다, 됐다. 아, 저걸 안 넣고 있었네. 벌써부터 막막하네 이제. <laughs> 어, 잠깐 사이즈 맞는 대로 넣어. 이게 아니야 느낌이. 과자는 과자 종류대로 모아야 되고. 붕어빵, 바나나 우유, 뚱빠. 아, 문제네 저거. 삼각김밥. 아, 여기다 둬야 돼 이거는. 뚱빠. 딸, 딸, 딸바. 이 느낌이 아닌데 정리 딱딱 해야 되는데. 아직도 많이 나왔네. 당겨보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아, 좋다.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아, 이 포션은 밑으로 내리자. 왕 포션. 그렇지. 여기다가 올리고 이것도 여기다 놔두고. 어, 빵? 이 빵 왜? 됐다. 아, 살짝 겹쳐 있었나 보네. 아이, 됐어. 좋아. 어, 이제 마지막이네. 나는 이거 하나 스티커 하나씩 붙여보자. 붙이고. 아, 저 붙이면 끝나는 거였네. 스티커 붙이기. 야, 이거 차곡차곡. 삭? 어차피 여긴 안 붙잖아. 맞아. 일단 다 붙여도 되네. 다 붙여, 다. 싹 붙여. 나 이런 몰라 스티커 붙이기는. 어? 나 상남자가 스티커 붙이기를 왜 하는 거야. 일단 딱 붙이면 되잖아 이제. 딱 붙여주고, 여기 딱 붙여주고, 어? 스티커 붙이기 여기다 딱 붙여주고 끝! 아, 좋아. 체카. 축하합니다. 데모로 완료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해본 게임 꼬마 정리 수납 전문가 데모 버전인데요.
어, 이게 제가 정리 게임 어, Little to the Left인가? 어, 그거 그거랑은 사뭇 다른 느낌이네요. 좀 아기자기하고 그냥 뭔가 패턴 없이 그냥 쑤셔 넣기만 하면 되는, 그래도 좀 정리하는 느낌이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네요. 이게 정식 버전이 이십오 년 삼 분기 정도에 나온다고 돼 있는데 어, 나오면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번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룩겜.